어디서 애들이 어디서 나오지? 아니, 일단 따라가. 따라가면 되겠지 뭐. 어, 흙먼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네. 거기 있어요? 까꿍. 어, 바로, 바로 여기 있다고요? 바로 앞에. 어, no! 치명타, 치명타. 아, 이런. 무딘 놈을 봤나? 딱대. 딱대라 했어. 오우. 오우. 잡았어요? 아, 아직. 여기서 더블로 봐준다면? 여기서 나누나? 어, 여기서 오네? 잡았죠? 와, 방금 지렸다. 바로 고개 돌리고 바로 kill. Holy goddamn. Holy goddamn. 아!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돌 넘어. 아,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오, nice, nice, nice. 아, 뭐. 쟤 왜 이렇게 단단해요? 왜 이렇게 단단해요, 쟤는. 오, nice.
Nice.
누가 격파를 했네? 어디로 자리를 잡아야 될까? 모르겠다, 잘.
못 맞췄지롱!
아! 까비. 아, 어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뒤에 봐주고 있으니까, 예. 돌격, 돌격! 어머, 야무지게 해드릴게요, 제가. 좀 못 믿었겠지만, 열심히 일단 따라갈게요. <laughs> 새끼가 미쳤나? 아! 아, 못 죽였어, 못 죽였어, 못 죽였어. 살짝 뒤로 빼, 살짝 뒤로 빼.
어?
엄? 큰일 났다. 엄호를 실패했네? 아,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지? 너무 무서운데? 잠시만, 몇 명이야?
아, 이 새끼 나 봤네? 아하하. 왼쪽에 있다는데요? 아, 저거 저거 왜 이렇게 값이지 저거? 명중 명중. 어디 갔어? 잡았나? 내 자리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아! 까비. 머리를 방금 쟤는 머리 쐈어야 됐어요? 예, 확인했습니다. 저런 애는 이제 머리. 대공이나 경전은 머리. 아, 확인했습니다. 제가 진짜 확인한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해했는지. 어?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어?
얘는 아니잖아. 아, 넌 아니잖아. 미안해. 아, 어, 바로 앞에. 돌. 호 나갔다고요? 쟤요? 그러면은 바로 옆으로 돌아. 새끼 딱대. 너 딱대. 딱대, 딱대. 어, 너 포 나간 거 들었어. 나이스. 어, 채팅 나이스. 어디 포를, 어? 포 나갔는데 주둥아리를 돌려. 이. 놀랬잖아. 나 여기로 가도 되나? 아니야, 일단 가자. 아, 왜, 왜, 잠시만, 왜 포가 하나밖에 없어? 아, 잠시만. 아, 나 진짜, 아, 진짜, 진짜 미안해. 한번 봐줘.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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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쏘. 아, 나 아까 당한 거 무조건 돌려줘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다시 가. 니들은 나 잘못 건드렸어, 지금. 바로 왼쪽에 소리 나는데? 아닌가? 여기서 소리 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안녕하세요. 이 게임의 뉴비라니. 그쵸? 이 게임이 뉴비가 엄청 귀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선물을 받았죠.
아, 제발. 아, 한번 봐줘. 살짝. 바로 앞에 있어요. 넌 뭐야? 어, 잡았다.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진짜 곧 있으면 뉴비 타이틀 떼도 될 것 같은데. 아니, 핥아보는 건 아니다. 잡았다. 와, 나 진짜 방금 빠꾸 치면서 잡는 건 진짜 좀 지렸는데? 뉴비 치고는 잘하죠? 사 킬? <laughs> 난 재능이 있다니까. 제가 재능이 뛰어난 걸 어떻게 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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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괴롭히지 마. 어? 너 여기로 올 거잖아. 앞으로 와야겠지? 앞으로. 나 아나? 내 위치? 내 위치 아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역시 제가 재능이 있는 거구나.
Bro, are you serious right now, bro?
지금이니 나이스. <laughs> 와, 나 진짜. 여러분들이 봐주시니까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삼일일한테요. 아, 그럴까요? 아, 이게 칠사식 타는 게 이제 유튜브 친구가, 유튜버 친구가 이제 선물해줬어요. 뉴비라고. 그래가지고 걔가 이제 아케이드 말고 리얼에서 연습해라 약간 강하게 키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리얼에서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근데 리얼이 재밌는 것 같아요. 아케이드보다. 어? 여기 있다고? 여기 있는 건 어떻게 뭐 잡는 거지? 아니, 저 진짜 재능 있어요, 진짜로. 아, 아, 잠시만. Hello. 헬, 아, 아, 잠시만, 거기. 오케이, 내가 어그로 끌 때 레오파르트가 옆으로 돌아서. 아, 잠시만, 나 못 올라가나? 아, 안 되네. 어, 여기 있다. 하나, 둘, 하나. 어, 아, 잡았네. 나이스. 나는 C를 공격해. 아! 안 돼, 우리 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딱대. 딱대. 아야. 우리 팀이지, 방금.
아, 아니, 바퀴를 쐈네? 아, 잠시만. 아, 너무 깊숙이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 연막, 연막으로 연막 한번 치고, 여기 쓱 가서, 아씨. 죽었어요. 빠이빠이. 아, 제발 살고 싶어. 진짜로 한 번만 봐줘. 아, 어, <laughs> 어디 있어? 아, 아, 방패 어렵네. 아, 방금 너무 앞으로 나갔다. 아, 신나가지고. 자리 남아요. 아니, 근데 이게 몇 명까지 가능? 이게 네 명까지 가능한 거예요? 뭐 저번에 누가 여덟 명까지 가능하다 했던 것 같은데. 여덟 명까지는 안 돼요? 그건 클랜전. 아, 아, 클랜전 따로 있구나. 그러면 이거 어때요? 약간 규칙을 정하는 거죠. 저희, 저희 방만의 규칙. 이제 저보다 점수가 낮다? 뉴비보다 점수가 낮다? 이러면 이제 한 명씩 갈아치우는 거예요. 뭐 그럴 일 보통 없겠지만, 한 명씩 이제 바꿔주시는 거죠. 급한 꼴찌. 아, 잠시만, 여기 있다. 난 너 봤어. 너도 나 봤니? 못, 못 본 것 같은데? 그럴 일 없는데. 와, 저 이 렙에도 지금 이 킬이에요, 저거. 아, 이거 진짜 뉴비라고 너무 무시하신다, 이거. 아니, 나름 잘하고 있는데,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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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치네. 자, 그리고 다들 규칙 확인한 걸로 아, 알고 하겠습니다. 저보다 낮으면 급한 꼴찌, 꼴찌는 이제 한 명씩 바꾸는 걸로 하면 되, 될 것 같아요. 아, 안 되겠다. 빡게 해야겠다. 아, 나 진짜. 제가 빡게, 빡게 할게요. 물론 다음 판부터, 다음 판부터. 아니, 진짜로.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집중이 안 되네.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아, 저 큰일 났어요. 구삼십밖에 없다. 어, 발견. 여기 하고, 최대한 여기로. 아까 배웠던 거. 근데 왜 여기로 와? 안 돼! <laughs> 어, 나 잡으려다 그냥, 어? 산에 꼬라박잖아. 어, 여기도 있다. 여기. 아, 아까 배운 거 써먹으려 했는데 저기로 꺾네. 어이, 왜 이렇게 안 맞아? 어? 고수인가?
어?
어? 어, 진짜 뭐야? 여기. 어? 어, 잠시만, 진짜 뭐지 얘? 어, 잠시만.
못 맞췄지롱!
어? 와, 진짜 고수다. 나 왜 안 움직이지 근데? 아, 나 수리 눌려놨구나. 오케이, 확인 확인. 아, 제발 잡아줘. 어, 나이스. 아하하, 이거지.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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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헬기 봤어. 온다 온다. 미사일 날라온다. Missile missile magic missile. Nice. 잡았죠? 잡혔죠? 너무 앞에 나갔다. 보자, 우리 팀 잘하고 있나? 관전 모드. 지금 몇 시간 했지 내가? 제가 워썬더를 몇 시간을 했지? 와, 이제 칠십 시간 됐어.
What?
얼마 전까지 막 오십 시간 했다 했는데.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man?
나도 이렇게 썸붕이가 되는구나.